그러네. 가미하면 좋지 않을까? 것들을 같이 넣어준 이유. 그대로 쭉 토핑 해주시고요. 작년에는
안녕하세요. 카페 창업 이런 건 몰랐지 크레이지 커피 대표 정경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예, 오늘은 메뉴 개발에 대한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. 카페를 창업하시면요, 일단 뭐 창업 전부터 메뉴에 대해서 어떤 메뉴를 가져갈까 되게 고민을 많이 하잖아요. 그리고 창업을 하고 난 이후에도 계속 지속적인 메뉴 개발을 좀 해 주셔야 돼요. 거의 대부분 계절별로 최소한 하나씩 메뉴들은 신메뉴로 좀 나와 주셔야 돼요. 근데 그거를 되게 어려워 하시거든요. 실제로 어렵긴 하죠. 그래서 지금까지 많은 사람들이 어떤 식으로 그 메뉴 개발을 했냐면, 일단은 최근 같은 경우는 유튜브를 많이 보죠. 근데 예전에는 잡지를 통해서 많이 개발을 했었어요. 잡지에 보면 메뉴 개발을 어떻게 한다, 이 레시피들을 많이 선보이고 했거든요. 근데 막상 이걸 보면 지면으로 레시피만 보고 하기 때문에 그걸 어떻게 직접 해야 되는지 이걸 잘 모르는 경우가 많았어요. 근데 요즘 유튜브 같은 경우는 여러 레시피들을 영상으로 많이 보여주고 있잖아요. 근데 그게 또 막상 이제 매장에서 사용하려면 어려운 경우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대부분 홈카페에 맞춘다거나, 그리고 재료 뭐 몇 개 정도를 그러니까 시중에서 구할 수 있는 걸로만 이렇게 하다 보니까 실제로 재료비가 좀 많이 나오기도 하고, 뭐 물론 뭐 개인적으로 먹기에는 괜찮지만 카페에서 사용하기에는 경제적인 부분에서 좀 문제가 되는 게 많죠. 그 말이 뭐냐면 결국은 단가가 높아서 실제로 팔기가 좀 어려운 그런 경우가 많은 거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카페를 운영하면서 메뉴 개발을 하려면 실질적으로 카페에서 사용되는 그런 재료를 가지고 메뉴 개발을 해야 되는 거예요. 그러면 그건 또 어떻게 해야 되냐? 물론 뭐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온라인이나 이런 데서 찾아보면 그런 재료들은 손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메뉴를 가지고 이제 개발을 해야 되는 건데, 이게 막상 그 샘플도 사야 되고 뭐 이렇게 하다 보면 비용도 비용대로 들고, 또 이렇게 메뉴 개발에 대한 이론적인 그런 기본 틀이 갖춰져 있지 않은 상황에서 하려고 그러면 이게 난관에 부딪히게 되죠. 그래서 어떤 팁을 제가 좀 드리고 싶냐면, 이런 재료를 파는 데들 있죠. 시럽, 소스, 파우더 뭐 이런 것들, 그리고 또 여러 이제 가니쉬하는 그런 제품들 파는 데들, 그리고 특히 이제 베이커리나 레스토랑에 들어가는 재료를 판매하는 그런 회사들이 있어요. 뭐 수입을 한다든가 제조를 한다든가 이런 회사들의 홈페이지나 요즘은 이제 유튜브 운영도 꽤 하거든요. 그런 데를 들어가서 정보를 얻으시면 됩니다.
근데 사실 온라인상에서 이렇게 백날 이렇게 듣거나 봐도 이해가 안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. 그리고 더 많은 정보를 못 얻는 경우가 있는 거죠. 더 많은 정보를 못 얻는다는 의미는 내가 궁금해했던 거를 이렇게 상호 이 질문을 통해서 정보를, 이 답을 얻을 수 없다는 이 말인 거죠. 그래서 이런 회사들, 제조회사나 수입회사들에서 진행하는 그런 세미나들이 있습니다. 그런 세미나를 참가하는 게 좋은 거죠. 지금 그런 회사들도 지금 어려움에 봉착한 게 코로나 때문이에요. 세미나들이 코로나 이전에는 굉장히 많았어요. 저희 회사 같은 경우도 저희 컨설팅을 받는 곳들, 우리 원두를 납품받는 곳들, 이런 데들 같은 경우는 저희가 지속적으로 초대를 해서 저희가 이 R&D 팀이 이런 회사들과 연계해서 세미나를 만들면 그쪽이 초대를 해서 다 같이 교육을 받곤 했었어요. 그래서 이 지속적으로 신메뉴를 낼 수 있게 저희가 많은 도움을 주기로 했는데, 지금 같은 경우는 좀 그런 게 잘 안 됐던 거죠. 그래도 이 세미나는 꾸준하게 계속 지속되어 왔습니다. 왜냐하면 이건 사적 모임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 회사들이 지속적으로 세미나를 소규모로 운영을 해왔어요. 예전 같은 경우는 저희가 카페 유니온에서 이렇게 세미나를 진행하면 막 50명, 60명도 이렇게 오고 그랬었죠. 그래서 앞으로도 저희가 우리 직원들하고 이 세미나들을 좀 소규모로 계속 만들어 나갈 거예요. 좀 재밌게도 하기도 하고 또 실용적인 세미나를 좀 많이 할 겁니다. 앞서서 제가 이 인트로에 저희가 이제 세미나 받는 이런 장면들도 좀 보여드렸잖아요. 그런 세미나들이 종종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조금만 정보를 찾으면 그렇게 세미나에 참가하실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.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자꾸 어렵게 혼자서 고민한다든가 온라인에서만 자꾸 정보를 찾으려고 하지 마십시오. 온라인에서는 한계가 있어요. 실제적으로 이게 섞는 모습도 다르고요. 그리고 예를 들어서 크림을 가지고 뭔가 만든다고 할 때 이걸 꾸덕하게 만드느냐 아니면 약간 물컹하게 만드느냐, 이런 식으로도 정말 다양한 방법으로도 크림을 제조하는 방식이 많이 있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직접 가서 그런 모습을 보고 또 직접 먹어보면 이 꾸덕하다와 물컹하다 이런 거의 차이도 확실히 많이 느껴져요, 여러분들이. 그래서 먹어보면서 이런 질감은 어떻게 내야 돼요? 이렇게 물어보기도 하고, 그죠? 그러면 이걸 만들 때 설탕을 더 넣느냐 아니면 뭔가 파우더가 들어가서 이런 느낌이 나느냐, 이런 질문들을 여러분들이 마음껏 하실 수가 있다는 거죠. 그러면 그 자리에서 바로 그 내용을 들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세미나들을 한번 활용해 보는 것도 정말 좋다는 거죠. 뭐 오늘의 시사점은 결국은 여러분들이 혼자 자꾸 창의적으로 뭔가를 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런 데들을 오히려 찾아보고 참가하시는 게 정말 좋다는 거죠. 앞으로도 저희가 이런 세미나들을 자주 공지를 하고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. 그러면 이 정도로 끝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